충북대학교 물리교육과는 우수한 물리교사 양성을 목적으로 하여 모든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리교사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물리학의 기초이론, 그리고 고급이론, 그리고 일에 필요한 실험 활동들을 모두 학습하면서 나중에 교사가 되었을 때 학생들에게 가르쳐야 될 물리학의 모든 역량을 잘 학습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단지 물리학에 대한 지식뿐 아니라 교사로서 필요한 교육학적인 여러 역량들이 필요하므로 관련된 교육학 이론, 그리고 물리 교과를 잘 가르치기 위해서 필요한 교수 이론 등 전공 교과에 대한 교수 이론도 저희가 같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북대학교 물리교육과를 졸업한 학생들은 나중에 현장에서 훌륭한 물리교사가 되도록 양성하는 것이 저희 학과의 목표입니다.
물리교육과 전공은 물리학의 전문 지식과 실제 교육 현장에서 필요한 역량을 함양할 수 있는 체계적인 교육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물리학 과목으로 일반 물리, 역학, 전자기학, 현대물리 등 다양한 수업이 있어 기초부터 심화 과정을 포함하여 물리학에 대한 깊은 이해를 쌓을 수 있습니다. 또 학생들은 실험 수업과 과학교육론 수업을 이수하며 효과적인 수업 설계와 지도 방법을 학습할 수 있고 교육 실습을 통해 실제 현장에서 적용하는 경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충북대학교 물리교육과에서는 이론과 더불어 많은 활동 위주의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리교육 자료 제작, IT 융합 물리교육 수업에서는 직접 수업 자료를 제작해보며 주체적이고 창의적인 태도를 기를 수 있습니다. 또한 중등물리 실험, 전자학 실험 등 많은 실험 과목이 개설되어 있어 다양한 기자재를 사용한 컴퓨터 기반 실험을 통해 현대 과학교사가 갖추어야 할 역량을 키울 수 있습니다.
충북대학교 물리교육과에 지원한 이유는 어릴 때부터 과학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물리에 흥미를 느꼈으며 충북대학교 물리교육과는 실험과 이론을 균형 있게 배울 수 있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학과에서는 매주 수업 시연 활동을 하고 수요일에는 세미나 행사를 진행하고 학기 초에는 과학의 날 행사와 방학에는 문제를 푸는 임용 캠프 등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 학과 구성원끼리 생각을 공유하고 과학과 관련된 다양한 경험을 쌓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물리교육 학생의 기본 진로는 물리교사입니다. 대학원 진학을 통해 교수나 연구원으로 활동하거나 교육행정직을 노릴 수도 있겠지만 물리교육과에 입학한 학생은 기본적으로 물리적성이 높고 학교에서의 교육 현장에 열망과 동경을 가진 학생이 많아 졸업 후 훌륭한 교사를 목표로 활동하는 학생이 많습니다.
충북대학교 물리교육과를 진학하여 물리교사가 되고자 하는 학생들은 고등학교에서 물리1이나 물리2와 같은 기초 과목을 이수할 것을 권장합니다. 충북대 물리교육과의 교육과정을 이수하는 데 훨씬 더 수월하게 될 것이고 더 튼튼한 기초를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리교육과에 오고 싶은 학생들을 위한 추천 활동으로는 학교에서 진행하는 과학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물리, 실험 등의 과목을 이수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교육 관련 이슈나 정책에 대해 관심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는 매 수업마다 이를 다짐하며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물리교육과에서 저희와 함께 훌륭한 과학교사가 되기 위하여 앞으로 나가보아요.
충북대학교 물리교과는 물리학을 배우는 동시에 그 지식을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곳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물리학에 관심이 많고 미래 학생들에게 과학적 사고와 지식을 전하고 싶다면 물리교육과는 아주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물리교육에 대한 깊은 관심과 열정이 있다면 충북대학교 물리교육과에 입학하는 것을 추천합니다.